종합소득세 중간예납 대상자는 오는 11월 30일까지 올해 종합소득세액의 절반을 중간예납해야 하는데요. 2017년 종합소득세 중간예납 납부 안내 지금 시작합니다.
국세청은 납세자의 소득세 부담을 분산하고 균형적인 세수입 확보를 위해 종합소득세 중간예납제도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즉, 종합소득세 중간예납은 내년 5월에 낼 소득세를 미리 내는 것이 아니라 올해 상반기 소득세를 11월에 내는 것입니다. 원칙적으로 종합소득이 있는 거주자와 종합과세되는 비거주자가 종합소득세 중간예납 대상자인데요. 다만 올해 신규로 사업을 개시하거나 올해 6월 30일 이전에 휴폐업한 경우, 또 이자, 배당, 근로소득 등 원천징수되는 소득만 있거나 중간예납세액이 30만 원 미만인 납세자 등은 중간예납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이렇게 중간예납 대상자에게는 관할세무서에서 납세 고지서로 고지하는데요. 이때 고지받은 중간예납세액을 전액 내는 경우에는 수령한 납세고지서를 지참해 금융기관에 직접 납부하거나 홈택스에서 전자납부할 수 있습니다. 다만 고지받은 중간예납세액이 1,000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별도의 신청 없이 2018년 1월 31일까지 분납할 수 있는데요. 이때 납부할 세액이 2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1,000만 원을 초과한 금액을 분납할 수 있으며 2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납부할 세액의 50% 이하의 금액을 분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분납하는 경우에는 안내문과 함께 동봉된 자진납부서에 분납할 세액을 제외한 금액을 기재해 금융기관에 직접 납부하거나 분납할 세액을 제외한 금액을 홈택스에서 납부하면 되며, 분납세액은 주소지 관할세무서에서 내년 초 발부하는 분납분에 대한 납세 고지서로 금융기관에 직접 납부하거나 홈택스에서 납부하면 됩니다. 국세청은 개인 자영업자의 신고에 따른 납세 협력 비용과 행정비용 등 사회적 비용을 축소하기 위해 종합소득세 중간예납을 고지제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다만 사업 실적이 부진하거나 일정 요건 등에 해당하면 추계액 신고를 할 수 있게 해 고지제의 단점을 보완하고 있습니다. 즉, 사업 부진 등으로 중간예납 기간의 소득세액이 중간예납 기준액의 30%에 미달하는 경우에는 국세청에서 고지한 중간예납세액을 납부하는 대신 중간예납세액을 스스로 계산해 신고 납부할 수 있는데요. 특히 전년도에 납부한 세액이 없어 중간예납 기준액이 없는 거주자가 올해 중간예납 기간에 종합소득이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중간예납 추계액 신고 납부를 해야 합니다.
아울러 납세자가 중간 예납 기간에 고용창출세액공제에 해당되는 시설 투자를 한 경우에는 조기공제를 위해 중간예납세액에서 세액공제를 적용한 차액을 중간예납세액으로 신고할 수 있는데요. 이때 중간예납 추계액 또는 중간예납세액이 30만 원 미만인 경우에는 신고만 하고 납부는 하지 않아도 됩니다. 국세청은 최근 재해, 외국인 관광객 감소, 조선해운업 구조조정 등으로 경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납세자의 자금 운영에 도움이 되도록 최장 9개월까지 납부 기한을 연장하는 등 세정 지원을 적극 실시할 계획인데요. 특히 최근 집중호우로 인한 특별재난지역 납세자 4만 명 전원에게는 종합소득세 중간예납의 납부 기한을 별도의 신청 절차 없이 직권으로 3개월 유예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3개월 이후에도 신청 시 총 9개월의 범위 내에서 납부 유예가 가능한데요. 한편 세정 지원을 받기 위해서는 관할 세무서에 11월 28일까지 우편 방문에 의해 신청하거나 홈택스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중간 예납세액을 기한 내에 납부하지 않으면 체납된 국세의 3%의 가산금이 부과되는데요. 특히 미납된 금액이 100만 원 이상인 경우에는 매달 1.2%의 가산금이 추가로 부과된다고 하니까요. 중간예납 대상자는 납부 기한을 꼭 지키시기 바랍니다.